에코버시티 행사 일환으로 잠깐 다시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저희 부경대학교 학생, 네, 아, 다시 할게요.
어? 다들 지금 어디 가고 있는 중인가요?
저희 지금 사랑의 쌀독 행사하러 갑니다.
어, 사랑의 쌀독이 뭔가요?
어, 대외 홍보대사 블루가 학교 에코버시티 행사의 일환으로 어, 설을 맞아서 이제 쌀을 기부받고 또 쌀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나눠주는 행사예요. 같이 가보실까요?
그 저도 예전에 그 티비나 매스컴에서 이런 걸 보고 하고 싶었는데 어린 친구들이 이렇게 하니까 하나 뿌듯하기도 하고 어 같이 동참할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부경대 홍보대사가 이제 쌀 기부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상인들이 여기 학생들 좋은 일을 한다고 하니까 많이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부경대 화이팅!
사랑의 쌀독 화이팅!
사랑의 쌀독 화이팅!
부경대학교 사랑의 쌀독 화이팅!
부경대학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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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쌀독 행사를 통해서 이렇게 많은 쌀을 많은 분들이 기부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에코버시티 행사 일환으로 잠깐 다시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저희 부경대학교 학생, 네, 아, 다시 할게요.